네, 안녕하세요. 구월 십육일 수요일 증시 종료 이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장 초반에 다소 부진했으나 강보합을 유지하던 코스피와 코스닥 오후 두 시 이후로 기관 매도세가 증가하면서 약보합 그리고 하락 마감했습니다. 코스피는 전일 대비 칠 점 육육 포인트 영 점 삼일 퍼센트 내린 이천사백삼십오 선에, 코스닥은 어제보다 삼 점 일팔 포인트 영 점 삼오 퍼센트 내린 팔백구십육 선 마감했습니다. 코스닥은 오늘 구백 선을 돌파하면서 연중 최고치를 기록하기도 했는데요. 에, 최근 들어 상승세가 조금 이어진 부담감이 두 시장 모두 작용한 것으로 보이고요. 어, 증시 한 오후 두 시쯤부터 중국 증시 역시 하락세 전환한 게 또 원인이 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. 네, 업종별로는 거의 대다수 업종이 내림세를 많이 기록했는데요. 그래도 좀 선전했던 업종이 자동차, 우주항공과 국방 등 방위산업주와 조선, 보험주가 강세를 보였던 반면 이차전지 포함되어 있는 화학주, 그리고 전기장비, 핸드셋, 전자장비, 기기, 뭐 반도체, 디스플레이 등 기술주 등 대다수 업종의 하락세가 나타났습니다. 네, 오늘 좋았던 종목들을 한번 살펴볼까요? 첫 번째는 기아차입니다. 전일 대비 사 점 칠 퍼센트 오른 사만 육천칠백오십 원에 거래 종료되면서 오 거래일 연속 상승세를 나타냈습니다. 외국인이, 외국인이 구 거래일 연속 매수 중이고요. 기관 역시 이 거래일 연속 매수로 최근 조구, 좋은 수급을 바탕으로 주가가 상승세를 타고 있네요. 기아차는 오늘 좋은 소식과 나쁜 소식이 동시에 있었는데, 일단 소하리 광명시에 있는 기아자동차 생산공장에서 코로나 확진자 발생으로 종-, 공단, 공장의 중단 상태가 있었기도 했지만요. 또 오늘 발표한 이 내용을 보시면, 아, 송호성 사장 직접 방문해서 이천이십칠 년까지 기아차를 그 전용 전기차 모델 일곱 개 출시해서, 어, 전기차 사업 체제로 전환 박차 나선다는 소식도 있었습니다. 네, 오늘 자동차주를 거의 끌었던 종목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. 두 번째 종목은 제일기획 들어볼게요. 전일 대비 오 점 삼팔 퍼센트 오른 이만 오백오십 원에 거래 종료되었고요. 사 거래일 연속 상승세입니다. 기아차하고 수급이 비슷한데 외국인이 육 거래일 연속 매수를 포함해 이십 거래일 중 십삼 일 매수로 외국인의 수급이 상당히 좋습니다. 반면 기관은 이십 거래일 중 사 일 매수로 다소 부진했고요. 외국인의 수급으로 올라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팔월 이십사일 월요일부터 상승 추세가 나타나고 있는 종목입니다. 오늘 기획, 어, 제일기획의 증권사 리포트 긍정적인 내용이 나왔고요. 삼 분기부터 영업이익이 전년 동기 대비 turnaround 했을 것으로 기대한다는 내용이었습니다.
지금 예상하고 있는 삼 분기 제일기획의 매출은 전년 동기 대비 약 오 점 팔 퍼센트 감소세를 추정하고 있는데, 아, 일단 삼 분기부터 매출 자체가 전년 동기 대비 삼 점 칠 퍼센트 증가할 것으로 보이면서 앞으로 좀 성장이 있을 것이라는 기대감에 있는 종목입니다. 네, 그리고 세 번째 종목, 오늘 씨제이 관련 종목들이 좀 좋았는데, 뭐 씨제이 대한통운이 장 초반에 십이 퍼센트대까지 가는 상승세를 보였고요. 씨제이 이엔엠도 오늘 좋았죠. 칠 점 이삼 퍼센트 상승세로 십사만 오천삼백 원 거래 종료되면서 오 거래일 연속 주가 상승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. 이십 거래일 중 외국인이 칠 일 그리고 기관이 팔 일 매수 중이고요. 씨제이 이엔엠은 오늘 뭐 소식은 한 가지를 말씀드리면, 예, 전자상거래 플랫폼 카페이십사와 함께, 어, 이번 달 이십사 일, 그러니까 다음 주 목요일에 해당하는데, 예, 코로나 시대 쇼핑몰 디투씨 그리고 콘텐츠 마케팅 전략 주제로 뭐 사업, 어, 세미나를 연다고 발표를 했습니다. 최근 들어 주가 상승세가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오늘 좋은 상승폭을 보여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. 네, 마지막으로 에스티팜 한번 들어볼게요. 십칠 퍼센트 가까운 큰 상승세로 칠만 사천육백 원에 거래 종료됐습니다. 이 거래일 연속 상승세인데 에스티팜은 오늘 한 가지 소식이 있어서 말씀을 드립니다. 네, 바로 이 내용이었어요. 올리고 핵산 치료제 공급 계약, 즉 약, 어, 유럽 소재 다국적 제약사와 약 사백오십팔억 규모, 네, 이 수출 계약 체결했다는 소식에 오늘 큰 상승세를 보였습니다. 뭐 장중 한때는 한 이십 퍼센트도 넘는 상승세를 보이기도 했었죠. 네, 이 내용 때문에 오늘 상승세를 보였다는 점 말씀을 드립니다. 그리고 좋지 않은 종목들은 오늘 상당히 많았는데 그 중에서도 가장 많이 질문하셨던 엘지화학을 한번 들어볼게요. 네, 오늘 이차전지 화학주의 거의 매도세를 이끈, 네, 대장주입니다. 오 점 삼칠 퍼센트 크게 내려 육십팔만 칠천 원 거래 종료되면서 마감했고요. 어, 사실 상승 이슈와 하락 이슈, 뭐 지금 여러 가지 증권사 리포트는 겹치고 있는데, 뭐 동시에 보고 있는 내용은 바로 이 물적 분할, 즉, 네, 이 분할 소식에 따른 급락세를 예상, 어, 예측한다는 내용이었습니다. 내용을 일단 보면, 어, 내일 십칠 일 날 이사회를 열어서 엘지화학 배터리 사업 전지사업부를 분사하기로 하는 것에 거의 지금 흐름이 맞춰지고 있는 것 같아요. 부정적인 내용을 먼저 보자면, 어, 글로벌 완성차 업체로부터 기존에 수주받은 물량을 소화하기 위해 어, 기존 공장 신설, 증설이 필요하고요. 매년 약 삼조 원 넘는 투자금이 투입돼야 된다는 부담감 때문에 내린다는 부정적인 이슈가 있는가 하면, 반대로 장기적으로 봤을 때 배터리 사업을 분할할 경우에는 경쟁사와 직접적 가치 비교를 통한 전사적 가치 상승이 가능하다는 긍정적인 리포트가 맞물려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. 아, 실제로 오늘의 어떤 상승이냐 하락 뭐 이슈는 이 분사에 대한 거로 지금 이렇게 팽팽하게 맞서고 있는데요. 일단 당일, 즉 오늘 같은 경우에 시장이 막판에 하락세를 보였던 점도 분명히 영향력이 있었던 걸로 보이고요. 어, 여기에 더해서 일단은 부정적인 내용, 즉 이 매년 삼조 원의 이제 금액을 어떻게 어, 추진하느냐에 따른 부담감이 좀 작용한 것으로 보입니다. 일단 엘지화학에 대한 추세는 지금 일단 하락 추세 오늘로 전환을 한 것으로 보이는데요. 이게 과연 즉 분사가 긍정적인 내용으로 작용할지 아니면 부정적인 내용으로 작용할지, 아니면 최근에 상승폭이 컸기 때문에 또 이 분사 자체에 대한 어떤 매도, 또 시장 분위기에 따른 매도 어, 수익 실현으로 또 봐야 될지는 이후 시장에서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 여기까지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